아이고, 이거 어떻게 못 올라가나? 저기요, 누구 없어요? 저기요. 아씨, 대표님 어디 계세요, 대표님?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예.
아니, 이걸 타보고 싶은데 어떻게 막아놨어요?
아, 이건 뭐 높아서 탈 수가 없잖아요. 지금 현재.
아, 그래요?
예.
제가 이렇게 큰 차는 처음 보는데 여긴 어떤 곳인가요?
예. 아, 여기는 저희가 오프로드 어드벤처라고 주 회사는 이제 OXK라는 회사입니다. 근데 주로 오프로드 차 튜닝과 이제 전기 자동차 튜닝 키트을 만드는 회사입니다. 예.
아, 그래요? 그럼 오프로드 차만 전문적으로 튜닝을 해주는 업체예요?
예, 그렇죠. 예, 오프로드 차는 실질적으로 뭐 이제 국내에는 많이 있지는 않지만, 미국이나 이제 정주국 미국 같은 데는 굉장히 많은 차들이 있어요. 그래서 뭐 픽업 트럭도 있고 그래서 그런 형태의 이제 험로를 갈 수 있게끔 해주는 회사입니다.
그러면은 저 굉장히 전문적인 회사 같은데 역사가 어느 정도 된 거예요?
예. 저희는 97년도에 회사 설립이 돼서요. 예, 지금 현재로서는 거의 한 19년 이상을 하고 있고, 이제 또 이제 올해부터 이제 전기차 법인체를 또 다시 설립해서 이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.
전기차요?
예.
저는 사실 오프로드가 전기차라는 건 난생 처음 듣는데요.
<laughs> 아닙니다.
거짓말 치시는 거 아니에요?
전기차는 요즘 추세가 아무래도 그 친환경이고 뭐 이제 탄소양을 줄여야 되기 때문에 가장 그린 에너지 형태의 전기 자동차로 이제 오프로드는 내지 미국 같은 데는 그냥 국립공원이 굉장히 크니까 그런 부분에서 특수한 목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차들 많이 찾고 있습니다.
아, 그러면요, 일반 분들이 조금 찾기에는 생소할 것 같고요.
예. 네.
제가 봤을 때는 좀 매니아층이나 그런 분들이 자주 찾으실 것 같아요.
아무래도 매니아층이 가장 선호가 크죠. 예를 들어서 특수 목적의 업체들 아니고는 일반인들은 오프로드를 하면은 아무래도 자기 개성이 좀 뚜렷하신 분들은 그런 매니아층이 훨씬 더 많습니다.
아, 그래요?
예.
그러면요, 이 오프로드 차량을 맡기고 싶다 그러면 어디로 연락하면 될까요, 대표님?
아니 뭐 저희 회사 뭐 OXK나 뭐 오프로드 어드벤처를 검색하셔도 되고요. 오프로드 치시면 저희 회사 같은 OXK나 뭐 EMV는 항상 뭐 포털 사이트 위에 떠 있습니다.
가격적인 것도 물어봐도 될까요?
아, 그건 좀 예민한데, 적게는 뭐 예를 들어서 어떤 차량이나 튜닝이나 이런 개조가 마찬가지겠지만 뭐 작게는 몇백에서 뭐 심지어 몇 억까지도 올라갈 수가 있죠.
<laughs>
네.
정말 자연과 문명의 한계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.
예.
근데 제가 지금 이 뒤에 이 차를 못 탄 게 지금 한이 될 것 같아요.
<laughs> 예.
아, 뭐 어디 여기에 타볼 수 없는 건가요?
아, 그러면 저쪽에 지금 저희가 여기에 지금 시연하고 있는 전기 자동차가 있으니까 한번 타보시죠, 직접.
아, 그래요? 제가 거짓말일 것 같아서 아직 타보기 전까지는 못 믿겠거든요.
예. 아, 한번 타보세요.
네, 가보시죠.
예, 예.
<laughs> 아, 이건가요?
예.
오, 오프로드. 자, 오프로드를 타기도 힘든데 이게 전기차래요, 전기차. 자, 아, 벨트요.
벨트 매세요.
안전이 중요하니까. 자. 오, 와! 여러분, 자연과 문명의 경계 오엑스케이입니다. 자, 오프로드 어드벤처 화이팅!